어제 비 오고 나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부추가 쑥 자랐습니다. 좋아하는 상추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자랐습니다. 이제 가지도 땅내를 맡은 것 같고 고추도 땅내를 맡은 것 같습니다. 대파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 시집을 보내서 하면은 또 원래 충분히 파를 안 사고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비에 호박이나 가지, 토마토도 다 자리를 잡았고 이렇게 대를 세워 나왔습니다. 올 농사 또 이렇게 텃밭 농사 시작해 봅니다. 심은 2월 달에 심은 완두콩이 꽃이 펴기 시작했습니다. 완두콩이 무럭무럭 잘 자라고 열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세월은 잘 흘러갑니다. 아침 온도가 쌀쌀한데 이 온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나오면 기분이 좋습니다. 새소리 들리고 이렇게 식물이 크는 것만 봐도 힐링이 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